<clears throat> 야, yo, check it up, yo, yo. 자, 첫 번째 경기 한화랑 두산. 김범수 대 알칸타라. 한화가 상대 전적을 앞서는 참 놀라운 장면이지만 저번 시리즈를 2대1로 이겼죠. 한화가 그때 18연패를 달리고 있었고 두산이 당연히 20연패를 찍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화가 더블헤더의 여판지 뭔지는 몰라도, 물론 그때 두산이 뭐 선발 로테이션도 별로였고 타격감도 좀 죽어있긴 했지만 한화가 그때 더블헤더를 다 이겨버리면서 두산이 그 경기 기점으로 조금 나락으로 떨어졌죠. 예. 두산이 그거 이후로 좀 뭐 삼성한테도 막 losing 당하고 여러가지로 페이스가 안 좋았는데 두산 입장에서는 지금 빠따는 살아났어요. 물론 아직도 뭐 부상 선수가 좀 있고 하지만 확실히 타격은 좀 올라온 추세다. 그리고 오늘 에이스인 알칸타라가 나왔기 때문에 알칸타라가 나온 경기 두산이 올 시즌 딱 두 번밖에 안 졌습니다. 예. 알칸타라 등판 경기를 아직 두산이 두 달이 남았는데 두 번밖에 안 졌기 때문에 오늘도 상대가 한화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고 이겨야 되는 경기고 두산 입장에서도 의식을 하겠죠. 선수들도 저번에 우리가 한화한테 졌구나. 우리가 18연패 끊어줬구나. 우리가 족밥이네? 우리 병신이네? 우리가 그 짓을 하고 페이스가 안 좋아졌던 걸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절치부심해서 복수하는 날이죠. 예. 복수를 하는 날이고 현실적으로 두산이 질 건덕지는 딱히 없다. 그나마 김범수기 때문에 한화가 제일 비빌 수 있는 날인 거 맞아요. 막말로 서폴드가 나온 것보다 김범수가 나온 게 승산은 더 있어 보입니다. 좌완에다가 어쨌든 예. 그나마 두산 상대로는 좌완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먹히는 감이 있기 때문에 김범수가 뭐 조금 더 나아 보이지만 김범수가 완투할 거 아니잖아요. 예, 한화 불펜 지금 상태 보면은 굉장히 심각하고 기아전도 이길 수 있는 경기를 9회 박상원 안 내고 김진영 내더니 예, 말도 안 되게 역전당하고 한화의 최근 경기력 가뜩이나 또 부상자들 많이 생겨서 정은원도 부상으로 빠지고 예, 그나마 올라오던 김태균 타격감 다시 떨어지고 어제 16출루인가 17출루하고 1득점 정말 대단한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한화가 뭔 짓을 해도 안 된다. 그나마 선발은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경기 불펜 흘러 가다 보면 빠따 차이가 많이 벌어지지 않겠나. 두산이 어제 롱릴리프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늘은 좀 주요 불펜들만 알칸타라 어차피 6이닝 7이닝 먹어주는 투수기 때문에 불펜도 나올 새끼만 나온다고 가정하면 한화보다는 확실히 우위에 있는 경기가 아닌가. 두산이 정말 당연하게 이길 거라 생각해서 배당은 진짜 개창렬입니다. 일반승도 창렬이고 마헨도 떨어졌어요 심지어. 그럴 거면 그냥 2.5를 안돼요. 김범수라서 2.5는 좀 그렇긴 하네. 어쨌든 간에 이 경기는 두산승의 마헨 사이즈를 보는 게 제일 낫다고 봅니다. 언더오버 따질 필요도 없지 않나? 오케이. 잠깐만.
들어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질문 미션 받습니다. 투투투투. 아, 이렇게 하겠다? 됐어. 몽선생이 어서 오고.
초보 탈출하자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또 초보 탈출하자님 3개월 구독 감사드립니다. 잠깐만. 예전에 해놓은 건가? 아, 또 감사드리고.
1.64님 레전드워 전설의 시작 사전 예약 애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
아, 또 1.64님 애드벌룬 2개 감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봅시다. 그 다음에 SK 대 라떼. SK 그냥 존나 못해요. 삼성한테 수입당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이 뭐 베스트 라인업도 아닌데 삼성한테 수입당하는 경기 보면은 공통적으로 빠따가 안 터지죠. 예. 진짜 그나마 기댈 게 최정이랑 로맥밖에 없는데 걔들도 뭐 맨날 3안타 4안타 치는 것도 아니고 나머지 타자들은 심각하게 못해요. 어제 그리고 69억 이재원 스윙을 받겠지만 진짜 그냥 게임 터진 상황에서 무의미한 출루는 하지만 정말 팀이 필요로 하는 타점이 필요한 순간에는 쓰리볼에서도 병살칩니다. 예. 참 대단한 타격을 보유하고 있는 SK이기 때문에 상대가 샘슨이든 심슨이든 못 이겨요. 못 칩니다. 그나마 오늘 지들 딴의 에이스인 핀토가 나오기 때문에 SK는 그나마 승산이 있는 건 그거죠. 저득점대에서 비벼서 투수발로 이겨야 된다. 근데 문제는 서진용도 최근에 마탱이 가서 패전조로 나오고 있고 김정빈도 미스터 제로 깨진 이후에 마탱이 갔고 솔직하게 SK가 불펜이 없어요. 예. 진짜 SK가 지금 이기려면은 무슨 시나리오를 그려야 될까 정말 여러가지로 생각을 해보는데 참 힘들어요. 투수전에서 이기기도 쉽지 않아 보이고 그렇다고 갑자기 빠따전을 뭐 샘슨 최근에 뭐 그렇게 좋진 않으니까 뭐 털면은 되겠지. 근데 이 빠따가 터질까라는 생각도 들고 진짜 SK 반대가 여러가지로 요즘 시즌에 개꿀인데 상대가 롯데라서 그나마 할만한 겁니다. 진짜 오늘은 샘슨이 공은 좋은데 저번 경기 삼성전 쳐맞을 때도 공은 좋았어요. 변화구의 무브먼트도 상당히 좋고. 근데 죄다 가운데예요. 변화구가 꺾여. 되게 잘 꺾이는데 가운데야. <laughs> 뭔가 무브먼트는 되게 좋아 보여. 휘는 게 되게 좋은데 결국 종창력이 가운데면은 쳐맞아요. 예. 진짜 SK 빠따라서 진짜 장담을 못하겠는데 둘 다 너무 불안정하다. 예. 선발은 핀토가 나을 수 있지만 핀토도 부상 복귀 전이고 너무 둘 다 못해가지고 굳이 이 경기를 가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 심지어 비도 오잖아. 예. 가뜩이나 똥싸움인데 비예보까지 있으면은 어떻게 경기가 족같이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오늘 다른 구장이 갈 게 꽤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경기들도 있고, 물론 무조건적으로 정배가 터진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 구장을 굳이, 굳이 찍어야 하나 그런 생각이 딱 듭니다. 보자마자. 예. 애가 본인의 알아서 취향에 맡기도록 하고, 이거는 그냥 버리거나 진짜 나한테 그냥 대가리에 총 대고 어디 갈래? 못 맞추면 너 죽는다 이렇게 물으면은 전 그냥 SK 프렌에 언더 하겠습니다. 예. 아니, 그래도 죽는 것보다 그냥 죽는 것보다 한번 찍어보고 죽는 게 낫잖아. 못 맞추면 죽인다 그러면. 그냥 그때까지 가면은 내 대가리에 총이 들여오면은 그때 찍고. 이재원 고종욱 말소라고 SK 전력 상승이네. 10전력 상승이네. <laughs> 염종욱 염재원 말소? 올라올 새끼가 있냐? 포수 그럼 이흥련 올라왔나? 고종욱은 냉정하게 말해서 공수에서 도움이 하나도 안 돼. 진지하게 수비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 그 김동엽이 좌익수 보는 거랑 똑같아. 고종욱 좌익수는. 예. 기본적으로 그 누가 봐도 발은 빠르잖아. 고종욱이 발도 빠르고 존나 그러니까 수비를 잘할 것 같이 생겼어. 뭔가 날쌔게 생겼잖아. 근데 수비를 못해. 예. 참 신기한 유형이야 걔도. 예. 정진기까지 싹 다 말소. 남태혁은 뭐 보여준 것도 없는데 바로 말소네. 야, 오준혁, 핀토, 유소준, 현원회. 아, 신인을 올리네. 현원회를 쓰게? 야, SK가 그냥 좆된 김에 그냥 리빌딩인가? 일단 한 경기를 봐야겠다만 더 가기 싫어졌어요. 한 경기 일단 실험만 보자. 예. 씨발 설마 그럼 선발 포수 이현석이냐? 왠지 느낌 세다는데. 예. 물 빠따가 이거 뭐 물 빠따가 진짜 막말로 그냥 아니 뭐 물에 물감 태운다고 기름 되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의 명언입니다. 물에 물감 태운다고 노란색 물감 태운다고 기름이 되진 않아요. 예. 오늘의 명언이다. 메모해라. 예.
그 다음에 LG랑 삼성. 저 이거 일단 딱 말할게요.
디윅스 흐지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잠영원이 또 어서오시고. 예. 원래 삼성 프렌을 가려고 했어요. 삼성 프렌을 가려고 했는데 제가 방송 키기 전에 삼성 라인업을 봤어요. 삼성 라인업을 봤는데 와, 씨부레 삼성을 보고 싶은 제 마음을 뺏어갔습니다. 예. 하트 스틸, 스틸 하트 당했어요 지금. 예. 와, 이 씨부레 뭐 애니팡도 아니고, 와, 이원석 하나 뺐을 뿐인데 타선이 졸라 극혐입니다. 아니, 김원곤 빠지고 송준석 들어온 건 상관없어. 그건 괜찮아. 똑같아. 아, 똑같은데 와, 이원석 빠지니까 빠타가 와, 토악질 나오는 수준이에요. 아, 솔직히 선발 저는 윌슨보다 백정현이 낫다고 보거든요. 윌슨 아직도 해라 오락가락하고 있고, 백정현이 LG한테 이학준 아마 내일이나 모레 call-up 될 것 같고, 백정현이 LG한테 올 시즌 11실점 경기 걔 병신 경기를 한번 하긴 했지만 그때는 백정현이 폼이 안 좋을 때고 제구가 안 잡혔을 때예요. 그땐 구속은 괜찮은데 제구가 안 잡히던 경기고, 또 약했던 기아전, 롯데전 전부 다 지금 극복을 했기 때문에 LG한테 약한 것도 할만하다. 그리고 LG한테 약하다기보다는 그냥 유강남 한 명한테 존나 약하다. 예. 그렇게 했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 LG 라인업도 한번 보긴 봐야 돼요. 어제 이성우가 부상 받아가지고 유강남을 포수로 쓸지 지타로 쓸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개인적으로 백정현이 지금 최근 폼을 보면은 제구도 좋은데 제구는 원래 되는 투수인데 구속이 올라왔어요. 140 초반대가 나와요 지금. 원래 백정현은 140만 찍혀도 컨디션 좋다 그랬는데 지금은 그때 LG전은 140이 나오는 대가로 제구가 안 됐고, 보통의 백정현은 제구가 되는 대신에 구속이 안 나왔어요. 근데 백정현이 지금 최근 경기들은 구속과 제구가 둘 다 돼요. 지금 어느 정도 상승세 반열에 올랐다고 보는 게 맞다. 지금은. 백정현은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다. 윌슨보다 오히려 안정감이 있는 건 삼성 백정현이고, 불펜도 삼성이 앞서고, 어제 LG가 또 연장 갔다 오면서 소모도 조금 있었고, 빠따는 둘 다 썩었다고 봅니다. 전 냉정하게. LG가 조금 낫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7놈 7입니다. 저득점대를 볼 거면 7놈 7이기 때문에 크게 격차가 벌어지지 않는다면 삼성도 할만은 한 것 같다 라고 생각했지만 라인업을 보고는 언더가 더 낫지 않나. 일단 삼성이 백정현이 잘 던져도 백정현을 승리투수로 만들어줄 빠따 힘이 매우 부족해 보인다. 물론 윌슨이 똥 싸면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 정도 빠따 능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다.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승패는 굳이 가면 그래도 삼성 프렌 쪽을 보지만 그냥 언더를 찍는 게 제일 나아 보입니다. 대구 비 흐리다. 존나 흐리다. 아까 비 조금 오던데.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자, 그 다음에 기아랑 NC. 선발은 누가 봐도 가뇽이 최성영보다는 앞섭니다. 하지만 빠따가 NC가 훨씬 좋죠. NC가 알테어만 좀 요새 터지고 있긴 하지만 확실히 이게 장타력이 있는 팀들은 무서워요. 주자 한 명만 나가도 홈런 하나 터지면 2점이니까. NC가 롯데와의 시리즈에서 투수발보다는 확실히 빠따발로 이기는 경기들이 좀 있었고, 오늘도 가뇽 처음 보긴 하지만 NC 입장에서 가뇽이 무조건적으로 못하는 급의 초특급 에이스다라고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NC가 오늘도 가뇽 상대로, 가뇽이 뭐 최근에 콜스를 좀 못 끊고 있는 것도 있고 3, 4점 정도는 낼만하지 않나. 결국 최성영이 그 3, 4점 기준으로 해서 지킬 수 있냐 뚫리냐의 싸움. NC가 어제 원종현이 또 5, 5아웃 세이브를 했고 불펜진이 원래 약해요. NC가 지금 최근 불펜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최성영이 무너지면은 경기를 던집니다. 경기를 던질 확률이 높아요. 최성영이 잘 던져주면은 그냥 빠따 한번 믿어보고 끝까지 가는 거고, 그냥 최성영이 안 좋다 싶으면은 경기를 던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NC 빠따도 무섭고 여러가지로 기아는 그래도 한화 고향 먹으면서 여유롭게 놀다 왔기 때문에 여유는 기아가 있는 게 맞지만 그나마 가진 게 빠따밖에 없는 NC를 좀 더 생각해주면 그냥 오버를 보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합니다. 솔직히 오버가 지금 개역배에다가 좀 기준점도 높긴 한데 이 구장에서 굳이 가라면은 기아 승을 가거나 오버를 가거나 하는 게 낫지 않나 싶고, 그래도 안정감은 기아 승이 좀 더 있지 않겠나. NC가 불펜이 없으니까 가뇽만 평타만 쳐놓으면 그래도 불펜빨로 어떻게든 기아가 경기는 잡지 않겠나. 올 시즌 상대 전적도 기아가 신기하게 저번 시리즈도 딱 NC가 이길 것 같을 때쯤 구창모 나올 때쯤 우천 취소가 딱 돼가지고 한번 빤스런도 잘했고, 뭔가 시리즈가 기아가 운이 좀 따라주는 것도 있고 해서 이 경기는 기아 승 쪽 보거나 언더보로 갈 거면은 오버를 찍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키움이랑 KT. 요키시가 저번 경기에서 반 퍼펙트 게임을 했어요. 정말 퍼펙트가 우리나라에서 단 한 번도 여태까지 프로야구 30몇 년 역사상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데 뭐 안 될 건 알았지만 그래도 나름 두 바퀴 돌 때까지 한 게 어디냐. 그래도 퍼펙트 게임 근처까지는 갔었고, 여러가지로 봤을 때 요키시가 그냥 잘합니다. 올 시즌 존나 잘하고 있고, 상대가 물론 빠따가 강한 KT지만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 많이 줘봐야 뭐 두 석점이지. 예. 그리고 요키시가 실점하는 패턴을 보면 그냥 지가 쳐맞아서 주는 것보다 실책으로 주는 점수가 더 많을 정도로 그냥 존나 압도적으로 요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요키시가 털리는 그림은 쉽지 않다. 둘 중에 한 명이 털려야 하면 데스파이네다. 데스파이네가 확실히 최근 경기들 보면 알겠지만 뭔가 좀 볼질도 많아졌고 쳐맞는 감이 좀 있어요. KT 투수 둘이 똑같아요. 쿠에바스랑 데스파이네 유형은 좀 다르지만 이 둘 다 약간 성깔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남미 친구들이 약간 좀 흔들기 시작하면은 좀 알아서 폭발해주는 스타일이다. 키움이 어제도 김혜성을 외야로 쓰면서 공격적인 라인업을 들고 나왔고 두산한테도 먹혔고, 오늘 라인업을 한번 봐야겠지만 오늘도 같은 라인업이면은 어제 김혜성이 물론 호수비를 하긴 했지만 수비 안정감이 좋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고 결국 공격력이 좀 더 좋다라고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키움도 불펜이 그렇게 강하지 못하고 최근 어쨌든 조상우가 좀 던지고 했으니까 뭐 요키시가 물론 이닝 다 먹어주고 하겠지만 어차피 키움이 리드를 잡으면 KT가 필승조를 안 씁니다. 유원상이랑 주권을 너무 많이 굴렸어요. 너무 많이 굴리고 있고 굴리는 거 ING형이에요. 지금도 구르고 있어요. 이 새끼들 거의 뭐 크리스마스에 눈사람 맨키로 구릅니다. 예. 유원상 주권은 제가 봤을 때 시즌 막판에 퍼지거나, 아, 또 우리 몽 선생님께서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몽선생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지훈아 고생한다.
그건 당연하지. 고생해야지. 그럼. 아유, 감사드리고. 이 유원상 주권이 너무 쳐 구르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지는 경기, 한 점 차로 지는 경기, 어제 같은 경기는 해볼만하다. 왜? 그 다음 이닝에 상위 타선, 중심 타선이었기 때문에 KT가 딱 그 타이밍에 승부를 본 거고 통했어요. 근데 또 오늘까지 조지랄을 해야 된다? 아, 힘들어요. 지금도 구르고 있는데 불쌍합니다. 그냥 데스파이네가 잘 던지면 좋고, 그럼 해볼만하고, 아니면 던져야죠. 예. 상대가 심지어 요키시 이닝도 7이닝, 6이닝 먹어줄 거고, 키움 필승도 있고, 키움 빠따 무섭고, 비빌 경기를 비벼야지. LG는 한 점 차에서 할만한 팀이다. 키움은 한 점 차가 되면은 안 되는 팀이다. 조상우는 못 뚫는다. 가정했을 때 키움 승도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바를 가져가고 싶습니다. 이 경기는. 기준점이 낮은 것도 있고, 데스파이네가 솔직하게 말해서 터지면은 KT 불펜은 지금 키움 빠따가 조쌍승세기 때문에 어제 두산전을 잡은 게 좀 크지 않나. 키움 빠따를 믿고 요거는 그냥 8.5 정도면은 솔직히 말해서 요키시도 존나 잘하고 있긴 하지만 KT가 그래도 우타 위주의 타선에다가 나름 그래도 펀치력이 있는 타선이기 때문에 수원 홈구장인 것도 있고 한두 점 정도는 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무실점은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오바를 보는 게 낫지 않나. 예. 씨발 장문충 어지럽게 하지 마라. 예.
옛날에 류현진이 한화에 있을 때가 저랬지. 예. 강백호 빠졌다고. 씨발 갑자기 하기 싫어지네. 예. 아니 씨발에 승보다 오버를 갈게요라고 하자마자 강백호를 빼면은 씨발 뭐 어쩌라는 거야. 예. 뭐 좌투수라고 문상철 넣었니? 예. 아야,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그래, 강백호 요키시한테 못 친다 그래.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어우, 원래 절레절레 해야 돼. 그거 여파 때문에 그런가? 근데 그건 솔직히 이성우가 더 아파야 정상 아니냐? 대타론 나오겠지 뭐. 예. 아프대? 근데 누가 봐도 이성우가 더 아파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자, 일단 들어오신 분들은 이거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빨리 켜서 라인업은 요 정도가 됐고, 어쨌든 간에 일단은 1차적인 승패 라인 언오버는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승에 두산 마인이고. 일단은 요렇게 보고요. 라인업 확인 전까지는. 오랜만에 유튜브나 한 사발이 올리고 올 테니까 뭐 질문할 거 있으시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뭐 질문 미션 받습니다. 아, 따 힘들다 힘들어. 삼성이 몰린다고? 살벌하네. 삼성이 몰릴 것까지 있나? 라인업 보고. 지금 라인업 보기 전에 나도 삼성 프렘.